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7시 49분이고요. 제가 여의도 내리자마자 요거 그냥 하나 떠서 나쁘지 않은 착지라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laughs> 아이고, 구독자님이 우리 앞에 계신데 만나기로 했는데 어떻게 저 도망갑니다. 죄송합니다, 구독자님. 그리고 시청자님들, 저 마포 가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뵐게요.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충성. 금일은 2020년 8월 4일 현재 시간 8시 17분이고요. 저는 여의도에서 바로 올라오자마자, 여의도에 도착하자마자 이 합정동 근처 오는 콜을 잡아서 첫 콜을 마치고 지금 이제 합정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원래 여의도에서 우리 구독자 선배님을 좀 만나 뵈려고 했었는데 구독자님을 버리고 <laughs> 콜이 떠서 그냥 이거 콜 수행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 시청자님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카톡방에서 우리 그냥 먼저 뜨면 가는 겁니다 라고 합의 하에 그렇게 한 거니까요. 너무 욕하지 마세요. 유리멘탈이라 무너집니다. <laughs> 자, 하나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에 기회 있으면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착지 괜찮고요. 가격도 뭐 나쁘지 않고 그냥 대교 하나 건넜는데 19,000원이면 뭐 괜찮죠. 네. 자, 합정역 괜찮게 착지 좋은 곳으로 왔고요. 오늘 제가 비가 안 오기 때문에 뭐 업단가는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되고 12시 반 정도만 되면 이제 콜이 뚝 끊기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계획은 착지만 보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격까지 뭐 받쳐주면 너무나 좋고요. 한 11시 전까지는 그렇게 착지만 보고 11시부터는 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콜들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도 5콜에서 6콜 정도 타는 게 목표입니다. 내일 또 제가 본업 쉬는 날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은 큰 바운드 요 합정역으로 가서 오늘은 푸단을 바로 발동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콜이 조금씩은 올라오는데 아직 갈만한 콜들은 없고요. 두 번째 콜 그러면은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사 선후배님들 파이팅 하시고 시청자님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콜 잡고 다시 올게요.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17분이고요. 와, 합정동 진짜 징하게 안 뜨네요. 징하게. 요거 그냥 광클로 잡았습니다. 1.4km 떨어져 있어서 얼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봉동 가서 영상 다시 켤게요. 와, 합정동 미쳐버리겠다. 자, 갑니다. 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13분 됐고요. 신봉동 여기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주차까지 잘 해드렸고, 사장님이 <laughs> 너무 감사한 게 또 우산까지 또 챙겨주셨네요. 네, 우산 안 가져왔었는데, 네, 우산까지 챙겨줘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어차피 뭐 요 영상은 보실 일은 없으시겠지만, 네, 감사한 건 감사한 거니까요. 네, 고맙습니다, 고객님. 그리고 굉장히 좋은 아이템, 그 사업적인 거를 말씀해 주셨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혹시나 우리 구독자분들 뭐 만남 있으면은 꼭 요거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요. <laughs> 자, 일단은 신봉동 근처에 콜이 뜨는 건 없고요. 저는 언제나 그랬듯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어디요? 여러분 아시죠? 이제 네, 약속의 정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콜 특성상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으니까 한번 생각을 좀 잘 해본 다음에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일찍 퇴각할 수도 있고요. 일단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자역 가보면 딱 느낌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큰 바운드로 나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26분이고요. 버스 타고 수지구청역 나가고 있는데 요거 떠서 그냥 가겠습니다. 37,000원이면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뭐 운이 좋네요. 그래도 연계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얼른 전화해서 자, 철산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입니다. 아, 취소하셨네요. 취소. 네, 위치를 잘못 찍으셨다고 취소했다가 다시 올리셨는데 다른 분이 배정이 되셨나 봐요. 야, 요런 경우도 있네요. 저 버스 타다가 내렸는데 아, 짜증납니다. <laughs> 자, 원래 생각했었던 대로 그냥 정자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말았네요. 자, 좀 이따가 뵐게요. 잠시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56분 됐고요. 정자동 도착했습니다. 여기 우리 단톡방에 계신 그 기성형님 계셔가지고 기성형님 잠깐 만난 다음에 바로 콜을 한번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예, 콜 잡히면 그냥 뒤도 없이 간다고. <laughs> 자, 만나서 뭐 커피 한잔 하든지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콜 잡고 다시 올게요. 잠시만요.
현재 시간 11시 39분이고요. 어이구, 정자에서 이제 콜이 지금 잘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까 그 서대문 대신동 38,000원 딱 눌렀는데 저한테 배정이 안 됐네요. 네, 안타깝고, 일단은 우리 카톡방에 있는 그 귀성 형님, 김포 사시는 우리 귀성 형님 만나서 커피 한잔 하고 노가리 좀 깐 다음에 지금까지 있다가 콜이 안 떠서 저는 대기 중이고 우리 귀성 형님은 콜 잡고 먼저 떠나셨습니다. <laughs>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네, 참 너무 좋았어요. <laughs> 자, 저도 빨리 이제 집중해서 이제 콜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서울 나가는 쪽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소하동 가겠습니다, 이거. 네, 갑니다. 소하동 갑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요거 고객님한테 얼른 전화해서 소하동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소하동 가 12시 8분이고요.
배정.
저는 소하동 잘 도착했습니다. 차 안 막혀서 뭐 금방 왔죠, 뭐. <laughs> 자, 지금 여기 1km에 동백역이 하나 떠 있긴 한데 금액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보고 있고요. 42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35,000원. 키로수는 제가 봤을 때 한 45km, 50km 나올 것 같은데, 네, 마음에 안 들어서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서 뭐 철산이나 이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네요. 상황 보고 이제는 뭐 복귀콜을 잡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느낌상 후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콜이 생각보다 좀 없고 기사님들은 너무 넘쳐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복귀콜 잡으면 그대로 그냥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파운드 나가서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41분 됐고요. 저는 버스를 타고 여기 철산에 도착했습니다. 아, 요거 지나오니까 하한일동에 요거 역곡동 뜨고 있네요. <laughs> 자, 요거 25,000원 오르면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요거 안되면 그냥 뭐 셔틀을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단독 배정 26분 남았는데 요거 없을 때까지 복귀콜 못 잡으면 그냥 오늘은 심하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기다려 보죠. 아유, 뭐 또 콜만 뜨네요. 역시 철산 대단합니다. 철산. <laughs> 자, 역곡동 25,000원 오를 때까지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좀 이따 영상 켤게요. 이제 윤대리입니다. 1시 12분 됐고요. 야, 철산동 진짜 뭐 하나를 안 주네요. 하나를. 미아.
동 2만원. 참. <laughs> 아유, 살 수가 없습니다. 진짜 철사님. 아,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탈 3콜 탔고요. 오늘은 그냥 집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셔틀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와이프가 곱창 시켜놨다 그래갖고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오늘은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제가 여유 있게 그냥 했어요. 아까 기성 형님도 만나 뵙고 해서 그냥 오늘 좀 여유 있게 했으니까 내일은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기사님들이 너무 많이 나오셔서 뭐 이게 뭐 잡기가 수월하지가 않네요. 예. 그래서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마지막까지 안전운전 하시고 집에 잘 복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윤대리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충성.